친구들, 기쁜 일이 있을 때 어떤 표정을 짓나요? 우리 한번 표정을 지어볼까요? 이렇게 기쁘고 행복한 표정을 지을 거예요. 몸이 아플 때나 슬플 때는 어떤 표정을 짓나요? 엉엉 울기도 하고 슬픈 표정을 짓겠죠. 속상하거나 화날 때는 어떤 표정을 짓나요? 아마 이렇게 무서운 표정을 짓고 있을 거예요. 형들에게 팔리고 감옥을 갇히게 된 요셉의 표정은 어땠을까요? 처음엔 슬픈 표정이었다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은 요셉은 평안한 얼굴로 바뀌었어요. 오늘 말씀에 요셉이 처음엔 슬픈 표정이었다가 편안과 소망이 가득한 얼굴이 되었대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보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45장 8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창세기 45장 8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저번 주 설교 말씀 기억나나요? 잘못한 것이 없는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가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야곱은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믿으며 열심히 살았어요. 간수장은 요셉이 마음에 들어 감옥의 죄수들과 감옥의 일들을 요셉에게 맡겼어요. 요셉은 감옥에서 죄수들을 돌보고 꿈을 해석해주기도 했어요. 이 사람은 애굽왕 바로예요. 바로의 표정이 어떤가요? 걱정이 많아 보이기도 하고 무언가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애굽의 왕 바로가 이상한 꿈을 꾸었대요. 꿈에서 깬 바로는 이 꿈이 어떤 꿈인지 너무나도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 꿈을 해석해줄 마술사와 지혜로운 사람을 다 불러 꿈을 설명해달라고 했어요. 하지만 아무도 바로의 꿈을 설명해주지 못했어요. 그런데 바로는 요셉의 꿈을 잘 설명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감옥에 갇혀있던 요셉을 불렀어요. 바로는 요셉에게 자기가 꾼 꿈을 이야기했어요. 꿈에서 내가 나일 강가에 서 있었는데 거기서 야위고 못생긴 소 7마리가 살찌고 아름다운 소 7마리를 삼켜버렸다. 그리고 다시 꿈을 꾸었는데 가느다란 7 이삭이 튼튼한 7 이삭을 삼켜버렸다. 요셉은 꿈을 설명했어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애굽에 7년 동안 농사가 잘 되어 큰 풍년이 든 다음 7년 동안 큰 가뭄으로 먹을 것이 부족해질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을 뽑으셔서 풍년이 드는 동안 곡식을 모아 가뭄을 준비해야 합니다. 바로는 요셉의 설명을 듣고 매우 만족했어요. 요셉의 꿈을 설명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바로는 요셉을 총리로 세워 애굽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요셉의 말대로 7년 동안 풍년이 들어 곡식이 넘쳐났어요. 요셉은 곡식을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모아두었어요. 7년이 지나자 요셉의 말대로 가뭄이 시작되어 먹을 것이 부족했어요. 요셉은 모아둔 곡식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고향에 있는 요셉의 가족도 가뭄이 들어 먹을 것이 없어 배가 고팠어요. 그런데 애굽에 곡식이 많다는 소문을 들렸어요. 요셉의 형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애굽으로 갔어요. 애굽에 도착한 형들은 바닥에 엎드려 애굽의 총리인 요셉에게 절을 했어요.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어요. 이리 가까이 오세요. 형님들, 제가 요셉이에요. 형들은 오래전에 요셉을 애굽에 판 일 때문에 걱정하며 무서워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고 끌어안으며 말했어요. 저를 애굽에 판 일로 무서워하거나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저를 형들보다 먼저 이곳으로 보내셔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게 하셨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셨어요. 그러니 저를 이곳에 보내신 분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저를 이집트의 왕의 가장 높은 신하로 만드셨어요. 왕궁의 모든 일을 제가 맡겨 있답니다. 저는 모든 이집트 땅의 주인입니다. 요셉은 형들과 아버지를 애굽으로 모시고 와서 살게 했어요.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야곱이 어렸을 때 형님들에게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었죠. 꿈에서 형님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 절하기도 하고 해와 달, 별 11개가 요셉에게 절하기도 하는 꿈을 꾸기도 했어요. 그 꿈이 진짜 현실로 이루어졌어요.
요셉이 이집트에서 무엇이 되었죠? 맞아요. 총리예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이집트로 보내시고 총리로 만드신 거예요. 요셉이 똑똑해서 총리가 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꿈을 잘 해석하고 나라를 잘 다스리도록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요셉이 어렸을 때 꿈을 꿨을 때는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것을 알지 못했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알고 계셨어요. 요셉은 형들 때문에 애굽에 팔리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요셉을 보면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고 하기 어려워요. 요셉도 처음엔 두렵고 슬펐어요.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갔어요. 우리 친구들, 인도란 무엇일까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곳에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하나님께서 밝게 비춰주시는 것이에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에요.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했어요. 요셉은 걱정만 하고 슬퍼만 하지 않았어요. 자신을 실패한 인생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요셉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도하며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최선을 다해 살고 어려움을 이겨냈어요. 요셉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금도 인도하시고 앞으로도 인도하세요. 요셉의 얼굴이 어떤가요? 평안과 소망이 가득한 얼굴이 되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어때야 할까요? 이 친구는 새로운 유치원에 가야 해서 마음이 떨리고 불안하대요. 친구들도 이런 적 있나요? 이럴 땐 누구를 기억해야 할까요? 그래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용기를 내서 불안한 마음이 평안하게 바뀌었어요. 웅변대회를 위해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했는데 막상 많은 사람들 앞에 나가려니 부끄러워요. 이럴 땐 누구를 기억해야 할까요? 그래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부끄러운 마음이 평안해졌어요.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바뀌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때로는 무섭고 어려운 일이 있을 거예요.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올 때도 놀 때도 마스크를 써야 하고 친구들의 얼굴도 볼 수 없어요. 또 코로나로 인해 아픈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 선생님들도 있어요. 요셉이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갔듯이 우리 친구들도 아픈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슬프고 불안한 마음을 평안과 소망의 마음으로 바꿔주세요. 우리 다 함께 고백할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세요. 나를 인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만 따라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